네, 안녕하세요. 천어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는 게 아닌 친구가 하는 겁니다.
바로 사자분수지. 그의 그 유명한 이름 사자분수. 사실 유명하진 않다. 오늘은 제가 준성이 폰으로 마크를 해서 한번 그냥 생존을 해볼 것입니다.
한 번만, 단 한 번만.
으하하하하하하.
아, 맞다. 좀 이따가 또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찍을 것입니다.
어? 진짜?
하지만 네가 찍는 게 아니야.
하하하하하.
자, 14분쯤 되면 엔딩입니다.
뭐? 그렇게나 빨리?
<laughs>
너무 적은데.
그냥 두 그루 캐고 빨리 시작해.
어? 저기 웬? 어?
버섯 없네. 여기 버섯 농장 하는 건데.
작업대를 만들어야겠어.
야, 이제 작업대 안 맞아?
좀
만들어.
만들어.
X.
자, 먼저 도끼 만들어야지. 곡괭이나 뭐 가문 같은 것도 만들고. 아,
일단 막대기 만들어야지.
막뛰기. 하고
곡괭이를 만들어.
이 정도쯤 하고 여기 곡괭이 어딨지?
곡괭이만 만들어, 일단은.
하고 도끼.
아, 야, 도끼는 왜 만들어?
도끼로 나무 더 캐게.
야, 그거 똑같아. 야, 검은 만들지 마.
왜?
야, 도끼야, 돌 캐잖아.
응.
그러니까 빨리 하고 해야지.
알겠어요.
에?
아, 난 강철 주먹 작업대를 주먹으로 부시지.
야, 빨리 일단 돌 캐.
돌이 어딨죠?
돌 캐, 일단은.
아, 돌 찾았다.
야, 왜 굳이 돌이 그렇게 탔냐?
내 손은 강철 손. 주먹으로 돌을 캐지.
야, 곡괭이.
어떻게 알았지? 얘 똑똑한 놈이구만.
돌곡괭이.
뚜사. 잠깐만, 돌 검도 만들까? 아, 하나 부족하구나.
딱 하나. 야, 돌곡괭이로 캐면 되잖아.
응. 따사. 알겠군.
야, 차라리 그거 안에 만들어. 저기 이쪽 안에 이걸로 캐서 집을 만들어.
응? 이걸로?
응.
난 집을 만들 생각은 없는데.
캐서 집을 만들면 되잖아.
이걸 여기 놔둬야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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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밤이 되기 전에.
숨어 있어야지.
집, 여기가 집이야.
집이 정말 좁군.
근데 이 영상이 바로 엔딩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뒤에 있을 때 다시 한 번 하고 한 판 하고 한 판 하고 할 거예요.
그렇지. 잠깐.
여기가 집이잖아.
여기 이걸 설치해야고.
아, 근데 문
세개 만들어버렸네.
세 개가 나오는 건데.
괜찮냐? 괜찮냐? 그럼 나머지는 혹시 모르는 방패.
더블?
이걸 방패, 문이 방패입니다.
야,
뭐 이쪽으로 가도 되겠지만. 그렇다면, 아, 이게 좀 보나.
폰마크의 초보자.
난 맨날 컴으로만 마크하거든. 그래서 폰마크는 초보야, 완전. 폰마크는 너무 힘들어. 됐어.
돌로. 거긴 못 들어가고.
잠깐만, 아, 너무 조종하기가 힘들어, 조이스틱이. 아우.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쪽이구나. 문이 많아서 헷갈렸네. 이제부터 집을 좀 더 넓혀야겠어. 집을 더 넓히겠습니다.
아!
뭐야? 여기서도 마인크래프트 하는 거야?
응.
그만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영화 좀 하지마.
너 계속 게임만 하냐, 어떻게? 어떻게 계속 게임만 해?
아, 지금 방송 찍고 있는 중이라고.
거짓말하고 있네.
진짜예요.
자, 집 넓히자. 집 넓히자. 아, 화로도 만들어야지. 근데 뭐 석탄이 없으니까 석탄 대신
돌도끼를 써야, 돌곡괭이나 돌도끼를 써야 돼.
그거 나무 같은 거 태우면 되지. 잠깐만, 나 인벤토리에.
나무 원목이 없는데.
흑, 그럼 캐러 가야겠군. 돌곡괭이 있나? 나한테?
돌도끼 없지.
그럼 돌도끼를 만들어야겠군.
근데 막대기가 한 개.
근데 막대기가 부족하군. 그렇다면 막대기, 막대기, 막대기.
하나.
어? 아니, 도대체 어떻게 하는겨?
막대기 어떻게 만드냐고? 나무가 없잖아.
아, 맞네. 그럼 나무 캐러 가야지. 에잉? 누가 감히 이딴 걸 몰라. 자, 넌 방패다. 좀비들의 문을 부수는데 금방 부수지 못하니까.
도끼로 부숴.
그래. 그런 게 좋겠다.
그럼 조금 더 빠르게. 아유, 어쨌든. 이제 막
어! 내가 왜 레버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대기. 잠깐만, 그러고 보니 이거를
야, 다 만들면 어떡해. 다 만들면 어떡해.
우리 집으로.
야, 목탄 만들면 되잖아.
집이 정말 이상하게 어?
목탄 만들면 되잖아.
목탁?
목탄.
아, 자갈 캐가지고?
아니, 그건 돌이고. 야, 돌 곡괭이 만들면 어떡해.
아, 맞다. 그래도 만들 수 있어.
야, 나무 원목해.
원목, 원목.
그거를 화로에 넣고 하면 뭐, 석탄 비슷한 게 나와.
진짜?
응.
그렇구만.
이제 좀 더 빨라졌어.
훨씬 빨라졌다.
됐다, 이 정도면 됐어.
근데 어떻게 굽지?
야, 굽는 것도 몰라?
으이차, 왜 자꾸 엉뚱한 데로.
점프를 하는 거니. 화로에 넣어, 화로에.
나무를, 대박이군.
야, 야, 여기 넣어야지.
응? 뭘?
곡괭이나 넣어.
아,
나무 곡괭이잖아.
그래도 뭔가. 잠깐만, 어디 갔지? 아, 여기 구워지고 있구나.
재료가 됐잖아.
안 돼. 어떡하면 좋아.
자, 이제 요걸로 굽자. 그럼 한 개로 세 개를 얻는다고 생각해. 아니, 그냥 하지 말자. 결국 해버렸다.
난 그냥 네가 하라 해서 한 것뿐. 이게 뭐지?
그거 돌.
아, 돌이구나.
돌 구울 수 있잖아. 그래서 석재북도 만들 수 있고. <laughs> 나도 맞아.
내 엉덩이를 썼어.
야, 하나 남았다. 야, 이렇게 된 거, 야, 넣지마.
이거 구우면 안 돼?
이렇게 된 거 돌도 굽자. 돌도 굽자.
돌은 왜 구워?
되는 데까지 돌도 굽자.
시작! 그런 낭비잖아.
야, 그럼 더 낭비야. 목탄 낭비야, 목탄 낭비. 이렇게 그냥 몇 개만 굽자. 되는 데까지만. 상자를 생각하면 돼. 9분이다. 5분 남았죠.
근데 아직 밤이 되려면 멀었고.
맞다, 이거 평화로움인데.
그래? 그럼 바꿔줘.
쉬움으로 바꿔줄게. 어?
좀 어두워졌다. 잘 있어, 우리 집. 난 가출하겠어.
야, 말이냐?
응, 난 가출할 거야.
하지마.
가출할 거야.
내 말 안 따를 거야.
난 그냥 가출하고 싶어. 난 가출이 좋아.
뭐야, 아까 저거 뭐냐? 저 이상한 탑은?
아, 저거 그냥 절벽인데?
그래?
도와주세요. 늑대 인간이 나타날 것 같아요.
그럼 빨리 집으로 도망쳐.
나 그냥 내 집으로 갈래. 내 집이 역시 좋아. 아, 근데 렉. 잠깐만, 우리 집 어디지?
어?
찾아주세요. 여기 있구나. 나 방금 뭐 설치했니? 네가?
응.
아, 근데 침대가 없어. 아, 너무 어두워. 안 되겠다. 안 어둡게 여기를.
잠깐만, 그럼, 야, 화로가 있잖아.
아, 맞네. 화로. 아, 잠깐만, 화로.
근데 뭘 굽지? 그냥
어떻게
나무 한 개만 굽자, 그냥. 아, 맞다. 야, 목탄이 있잖아.
그럼, 잠깐만.
횃불을 만들면 되잖아. 횃불을 만들면 되잖아.
횃불. 저 횃불 어디지?
막대기가 없나 보네.
횃불 만들 거야.
됐다. 12개.
아, 일단 아무 데나 설치해. 오, 됐다.
야, 좀비.
오, 좀비다. 아싸, 좀비다.
야, 고기 얻다, 고기.
근데 어차피 먹으면 거기, 아니, 몇 퍼센트 확률 안 걸리지.
야, 자기가 열어둘라 해가지고 여기가 안 오네. 뭐야?
야, 빨리 그냥 있자. 야, 문 닫아, 문 닫아.
아니, 난 차라리 죽겠어.
야! 야, 이 컨텐츠 안 하고 싶어?
아니,
이거 죽으면 컨텐츠 끊을 건데. 어떻게 생각해?
몰라, 그냥 생존했으면 됐지.
야, 야, 야.
아야, 아, 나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징그러워. 으어.
야, 죽지 마! 야, 야, 컨텐츠 끊고 싶지 않으면 빨리 집으로 들어가. 끝내고 싶지 않으면.
내 집 어디지?
뒤에.
내 집 뒤에? 여기?
뒤로, 뒤로, 뒤로 끝까지. 아니, 그쪽 아니야.
내 집이 어디지?
아, 그냥 내가 갈게.
아, 잠깐만, 아니, 내가 내 집 찾을 거야.
야, 니 집 찾아 컨텐츠 끝날 건데.
내 집 어디지? 찾았다. 내 집.
니 집 들어가고 이 영상은 마치죠. 가자.
잠깐만, 이거 어떤 거지? 아, 그냥 내가 문을 열어놨구나.
빨리, 빨리 들어가고 문 닫아.
으이차.
잠깐만, 이거. 안전을 위해서 이런 짓 하지 마. 잠깐만.
응, 그거 왜 캐니?
나. 그럼 이대로 친구 영상, 친구가 하는 마인크래프트 첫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상한 소리 하지 마. 그러면 바이.
우와! 결국 회원은 죽었어.